하이 아이패드.
안녕하세요, 이성훈 강사입니다. 이전 시간에는 지메일과 네이버 다음 메일 세팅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아이폰 기본 어플인 메일 완전 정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면 알수록 편하고 쉬워지는 게 아이폰인데요. 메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에 보낸 메일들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텐데요. 왼쪽 상단에 메일 상자 버튼을 클릭하면 저는 지메일, 네이버 아이클라우드 메일이 세팅되어 있고요. 모든 받은 편지함 누르면 여러 메일을 한 번에 볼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먼저 오른쪽 하단에 메일 쓰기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메일 쓰는 것은 다 아실 텐데요. 오른쪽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주소록이 나옵니다. 색깔이 흐린 것이 있고 진한 것이 있는데 진한 색이 아이폰 주소록에 이메일 주소가 저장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여기 이름을 터치하면 그 사람의 이메일 주소를 볼 수 있어요. 자, 첨부 파일 보내는 방법은 내용란에 손가락 길게 누르면 메뉴가 나오는데요. 사진 또는 비디오 삽입 버튼을 클릭하고 원하는 사진을 선택 후 선택 버튼을 터치하면 됩니다. 비디오는 일 분 정도만 보낼 수 있고요. 아쉽게도 기본 메일에서 첨부 파일은 사진과 비디오만 보낼 수 있고요. 다른 오피스 파일 같은 경우는 다른 메일을 이용해야 되는데 그건 추후에 다시 동영상 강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메일 보내는 중간에 다른 메일 보고 싶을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위 제목을 손가락으로 내려보세요. 다른 메일 보셨다가 쓰던 메일을 다시 실행하려면 하단에 있는 제목을 터치하시면 됩니다. 또 메일을 쓰다가 나중에 다시 쓰려면 왼쪽 상단에 취소 버튼을 누르시면 하단에 임시저장 버튼이 나오시죠? 자, 임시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임시저장 목록을 쉽게 찾는 방법은 쓰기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임시저장된 메일 목록들이 다 나타나죠? 이렇게 메일 보낼 때 문제가 있습니다. 저는 아이클라우드 메일을 사용하지 않는데 제 아이디 골뱅이 미 점 컴으로 메일이 보내지게 되어 있어요. 저는 주로 사용하는 메일이 네이버인데요. 자, 그리고 하단에 나의 아이패드 보낸 메시지가 항상 나타납니다. 이것을 메일 설명이라고 그러는데 아이폰인 것을 자랑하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필요 없는 분들은 지우고 또 직장인분들은 회사 홈페이지나 자신이 주로 사용하는 문구를 입력하시면 좋을 텐데요. 이번에는 홈 버튼을 눌러 설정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메일, 연락처, 캘린더에서 저는 주로 사용하는 메일이 지메일과 네이버이고 아이클라우드 메일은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 아이클라우드를 터치해서 메일을 끄기 할 거고요. 다시 나와서 하단에 가시면 메일 설명이 있죠. 자, 여기에 필요 없는 분들은 메일 설명 지우시면 되겠고요. 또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제 홈페이지를 입력하겠습니다. 제 홈페이지 주소는 컴강사 닷컴인데요.
예, 다 입력하신 다음에 다시 빠져나오고요. 기본 계정이 네이버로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여러 메일을 설정하셨다면 여러분들이 주로 사용하는 주 메일을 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홈 버튼 두 번 눌러서 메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쓰기 버튼을 누르시면 보낸 메일이 네이버로 변경되어 있고요. 또 서명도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일 내용을 보다가 손가락을 왼쪽 끝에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메일 목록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메일 목록에서 메일을 확인했는데 또 상대편에게 읽지 않음으로 표시하고 싶다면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살짝 밀어보세요. 그럼 왼쪽에 읽지 않은 표시가 나타나는데 터치하면 파란색 동그라미 나오죠? 이것이 읽지 않은 메일 표시인데 상대도 읽지 않음으로 표시됩니다. 다시 메일 목록에서 메일을 하나씩 지우려면 손가락을 왼쪽으로 살짝 밀면 여기 휴지통 버튼이 나오는데요. 이것을 선택하셔도 되고 더 쉽게 하려면 손가락을 좀 왼쪽으로 길게 밀어보시면 바로 삭제가 됩니다. 휴지통에 간 것을 어떻게 찾냐면요. 상단 메일 상자를 터치하신 다음에 삭제한 메일로 가세요. 저는 삭제한 메일이 네이버에서 네이버를 선택했고요. 여기에 휴지통 버튼을 누르면 삭제된 메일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손가락 왼쪽으로 살짝 밀고 기타 누르고 또 메시지 이동 버튼 눌러서 받은 편지함으로 가면 다시 복구가 됩니다. 다시 메일 목록에서 중요한 메일은 깃발 표시 누르면 왼쪽에 주황색 동그라미가 나타나는데요. 이것들을 보려면 상단 왼쪽에 버튼을 누르거나 아니면 손가락으로 왼쪽 프레임에서 오른쪽으로 밀면 이렇게 깃발 표시됨이 나타납니다. 여기에 깃발로 표시된 중요한 메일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다시 기타로 가서 정크로 이동했는데 여기에 정크는 스팸 메일과 동일합니다. 그런데 메일 서비스마다 정크함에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는데요. 지메일과 아이클라우드는 정크방이 있고요. 그런데 네이버는 없어요. 스팸함으로도 가지 않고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는데요. 네이버는 정크로 이동 메뉴가 필요 없는 것 같더라고요. 다시 메일 목록에서 왼쪽으로 밀고요. 기타 터치하신 다음 사용자 알림 메뉴가 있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설정한 사람 메일은 메일 올 때마다 알림이 울리는 줄 알았는데 그런 기능이 아니고요. 나에게 알림을 설정하면 이 메일로 답장 써야만 알림이 오더라고요. 답장에 또 답장 메일을 보낼 때 필요한데 저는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정말 꼭 필요한 사람 메일을 알림 울리게 하려면 여기 브이아이피 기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사람의 메일을 선택하신 다음 브이아이피로 추가 버튼을 눌러보세요.
이분에게 메일 오면 띵 알림이 울리고 또 이분이 보낸 메일은 여기 브이아이피 메일함에 가시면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것은 지메일 사용자에게만 해당되는데요. 메일 목록에 손가락을 왼쪽으로 밀면 일반 메일 사용자는 휴지통이 나오는데 지메일 사용자는 아카이브라는 메뉴가 나옵니다. 아카이브는 메일 삭제가 아니고 아카이브를 선택하면 이 편지함에서 보이지 않고요. 모든 메일에 모아져 있습니다. 이것을 다시 이동하려면 하단 두 번째 이동 버튼을 눌러서 받은 편지함 클릭하시면 됩니다. 메일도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으시죠? 여러분 잘 배워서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